안녕하세요. 연출 맡은 조홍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배우님, 현 배우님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저스티스에서 이태경 역할을 맡은 최진혁입니다. 제가 연기하게 된 태경이라는 역할은요,
다 죽여버릴 거야, 이 개새끼들아. 이딴 게 무슨 법이야!
좀 어두운 그런 악마와의 계약을 예, 맡게 되는 그런 캐릭터인데요. 그러면서 어, 타락하게 되고 조금 진화하게 되는 예, 그런 캐릭터예요.
모습 정인이 진실이니 뭐 그런.
그래서 나쁜 남자 같은 어, 그런 매력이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네.
점장님 얘 연락처 있죠? 아이, 깡패면은 그 학교도 가고 그래야 파이팅이지. 그딴 거 관심 없으니까.
네, 배우분들도 굉장히 연기파 배우들이 많이 출연하시고.
대한민국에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.
<laughs> 민망한 옛날 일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 손현주입니다. 네, 저는 그 건설회사를 하고 있는 송우용 회장입니다. 네, 송우용 회장은 돈과 아, 또 권력을 위해서는 아, 정말 물불 가리지 않는 그런 인물이 저 같은 착한 얼굴에서 그게 나올까 좀 저 역시도 궁금합니다.
국세청장님 간다는 건 어차피 사실은 다 있고. 건달 새끼 하나 때문에 회사 이름 오르내리면서 돈 줄 거야.
앞만 보고 가면 돼. 최진혁 씨 준비 많이, 많이 해오는 연기자예요. 음. 잘생겼고 음. 거기다 또 연기도 또 음, 좀 남들하고 좀 다르게 하죠, 그죠? 저를 비롯해서 많은 배우들이 나오는 것, 그런 것들이 쏠쏠한 재미를 아마 줄 거예요.
그닥 이렇게 반갑지는 않다, 그지?
음주운전 사고라서 가해자들도 확실했고요.
거참 성격 되게 급하시네. 팔 청춘 신빙도 아니고 무슨.
다 거짓말이라고 그 새끼.
나나, 나나 씨 굉장히 잘해요. 생각보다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나나 씨의 인물을 한번 좀 봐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.
이제부터 말이 되게 만들라고 내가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연아 역을 맡은 나나입니다. 어, 연아는 <laughs> 굉장히 밝고 씩씩하고 악을 보면 꼭 맞서 싸워서 이겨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굉장히 열정적이고도 어, 멋있는
폭행, 공갈, 협박, 갈취, 업무방해. 제가 이 기차반을 앞뒤 샅샅이 정신이 까다롭다고 해도 사내 검사입니다. 이 사건의 수사검사입니다. 아버지 일은 아버지가 알아서 하시겠지 뭐.
여자입니다.
네, 서연아라는 인물이 백 퍼센트 돼서, 아, 지금도 서연아죠. 네, 서연아라는 인물로 항상 매 순간 좀 진중하게 진심을 담은 연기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진실을 알았는데 모른 척할 수가 없잖아요, 검사가. 누락된 부분이 있어서 설명하고 싶습니다. 발언권을 주십시오.
선배님들이나 이제 감독님들이 너무나 유쾌하시고 좋게 편안하게 잘 대해주셔서
아니, 소소하다뇨. 대기업도 수주하기 힘든 공사를 척척 따내셨는데.
저스티스에서 탁수의 역할을 맡은 배우 박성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탁수라는 역할은요, 어, 정진그룹의 부회장 재벌 이 세의 역할인데요.
저희 회사 피해자분들 변호사시죠?
제가 재미있어 하는 만큼 봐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색다르게 흥미롭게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 여기 정진그룹에 아, 안타까운 사고입니다. 최선을 다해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.
대본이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거든요. 이 손현주 선배님과 최진혁, 나나, 이 앙상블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내 동생 살려놔 이 사람 자식아. 기세가 좋던데요.
그렇지 않으세요?
올 여름에 칠월 달에
칠월에
이제 곧 칠월이 다가오잖아요.
굉장히 재미있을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칠월에 만나요.
우리 칠월에 만나요.
저스티스.
파이팅!